안녕하세요. 풋티비 이재현입니다. 어제, 어젠가 그저께 어, 제가 일요일날 클래식카 촬영을 끝내고 어제 저녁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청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처음으로 콘텐츠를 클래식카 그걸로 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봤어요. 근데 반응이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쏙 좋지는 않더라고요. 하지만 어, 제가 틈틈이 윤지오 씨 관련해서 기사라던가 이슈화가 된 거에 대해서 어, 편집하고 영상은 계속 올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콘텐츠는 어, 제가 이제 저도 남자로서 어, 차에 대한 로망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말하는 뭐 흔히 얘기하는 슈퍼카 뭐 이런 게 아니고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 좀 넘다 보니까 이제는 올드카, 그래서 제 나름 제가 소유를 못하기 때문에 대리만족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분야를 관심을 두고 촬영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주변에 그런 올드카라던가 클래식카, 뭐 흔히 얘기하는 포니, 뭐 각그랜저 이런 것도 상관없습니다. 취재 영상을 어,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취한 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또 드디어 윤지오가 아마 이 영상은, 보여드릴 영상을 한국에 있을 때 어, 개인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영상을 찍은 것 같아요. 근데 울면서 쇼를 하더라고 또. 근데 옆에서 엄마가 막 뭐라고 떠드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한번 그 영상을 한번 제가 담아봤습니다. 물론 이것도 유튜브하고 아프리카, 아프리카 티비에서 떠도는 영상을 제가 이제, 어, 수정을 해서 약간 편집해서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재밌게 보세요.
처음부터 책도 전액 기부한다고 했었는데 <laughs> 돈 번다고 뭐라 그러고.
돈 얘기하지 말아요. 음, 울지 마요.
그래봤자 얼마 안 되거든요. 인세도 엄마도 보고 싶었는데 가족은 아무도 안 왔어요. 죄송해요. 음.
보셨나요?
여기에서 한국에 와갖고 굳이 저런 영상을 라이브로 보냈던 이유가 뭘까요? 아마 한국에 있을 때도 몇몇 어, 안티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명예훼손죄로 고소 고발을 한다니까 그런 이슈가 먼저 생기지 않았을까. 또 어, 윤지오에 대해서 너무 좋게 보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악플이라던가 그런 어, 얘기들이 떠올랐기 때문에 저런 영상을 찍, 찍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영상을 찍을 때도 다 구라네요, 보면. 아무튼 오늘도 윤지오의 어, 취약한 점 아니면 거짓말, 그리고 모든 이슈를 이슈로 덮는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리고 엄마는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요? 한번 보고 싶어요. 어떤 사상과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인지 기본이 없는 것 같아요. 딸 자식을 그렇게 가리키나? 아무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아니, 안녕히 계세요.